밤에 잘 때 등에서 뜨거운 열감이 갑자기 생겨서 잠을 잘 수가 없어요. 갱년기 때 열감이 생긴다고 하지만 저는 이제 43살이고 생리도 아직 별 문제가 없거든요. 그리고 몇 달 전부터는 얼굴도 쉽게 빨갛게 되는데 특히 밤에 심합니다. 얼굴 상열감이 생기고부터는 밤에 잠도 못 자고 있습니다. 등에 열나는 것도 힘들고 얼굴에 열감이 불편하다 보니 대인 기피증까지 생겼어요. 어서 빨리 정상적으로 생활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사실 더 걱정되는 건 계속 치료를 못하고 이렇게 지내다가 갱년기 때 증상이 몇 배로 더 심해지는 게 아닐까 싶어 정말 걱정이 너무 많이 됩니다. 먼저 저의 증상이 인터넷에서 제가 알아본 정보처럼 자율신경 쪽 이상으로 맞는지와 어느 정도 치료하면 완치가 될 수 있는지 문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닥톡 네이버지식인 한의사 정이안입니다. 등의 열감을 심하게 느끼는 분이시네요. 갱년기 나이가 아니시니 말씀하신 대로 갱년기 증상은 아닙니다. 갱년기 때 열감이 생기는 것은 여성 호르몬의 공급이 갑자기 중단되기 때문이지만 질문 올려주신 분 증상은 자율신경 기능의 이상으로 인한 열감으로 생각됩니다. 얼굴까지 열감이 생기고 불면증도 있으신 것을 보면 자율신경 기능의 이상이 아닐까 의심됩니다. 자율신경 이상 증상 체크 항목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유 없이 머리가 자주 아프다, 이유 없이 불안하다, 잠을 잘 자지 못한다, 귀에서 소리가 자주 난다, 이유 없이 어지럽다, 손이나 발에 땀이 유독 많이 나서 축축하다, 손발이 차고 저리다, 얼굴이 빨개지고 화끈거리는 일이 자주 있다, 이유 없이 극심하게 피곤하다. 자, 이 증상들이 있는지 먼저 자가점검 해보시고요. 이 자율신경 기능을 회복하는 치료는 간단하지는 않지만 치료 못하는 병도 아닙니다. 근본 원인을 잘 짚어서 차근차근 치료를 해나가면 극복할 수 있는 병이니까 걱정부터 하지 마시고 치료를 시작하세요. 치료한 만큼 좋아지는 병이 자율신경 실조증이니까 힘내세요. 제 답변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여성이 건강해지면 가정이 행복합니다. 여성이 행복한 세상, 건강한 사회가 될 것입니다. 소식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하기 버튼 꾹 하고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한의학 박사 정이안이었습니다.